네, 이번 한 주 동안은 한의원이 있는 우리나라에서만 다룰 수 있는 주제들에 대해서 얘기 나누는 시간 한의원이 있는 나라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연세한의원 손정희 원장님 전화로 연결해서 녹용에 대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원장님 오늘 주제는 녹용인데요.
네.
면역력이 약해지는 이런 또 환절기에는 보약을 지어서 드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보약의 재료 중에서도 귀한 이 녹용은 사람들에게 또 많이 알려져 있는 한약재잖아요.
네.
녹용이 참 좋다는 건 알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디에 어떻게 좋은지 또 어떻게 복용을 해야 하는지 잘 모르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녹용에 대한 오해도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녹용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한번 전해드릴까 합니다.
네.
원장님, 우선 우리가 녹용이라고 하면 사슴뿔이라고 이제 알고 있는데 한의원에서 쓰는 녹용이 뭐 따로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
약재로 사용하는 건 어떤 건가요?
네. 네. 이것도 역시 그 정식 수입 허가 걸쳐서 사용을 해야 되고요.
예.
대체적으로 원산지가 뉴질랜드산, 몽고 내륙산, 러시아산 요런 쪽이 원산지고 좀 추운 지방입니다.
예.
근데 대부분 뉴질랜드 하면 더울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여행 가보시면. 그렇지만 이제 높은 산맥에 있는 설산 이런 데서 방목한 추운 지역에서 키우는 사슴의 겉을 채취한 것을 녹용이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다른 동물들도 사실 뿔이 있잖아요. 특별히 사슴뿔이 좋은 이유가 뭔지도 궁금합니다.
네네. 네, 이제 다른 뿔도 약으로 이용하는 뿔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녹용이니까 사슴뿔에 대한 설명을 드릴게요.
예. 예.
녹용이 보약의 재료 중에 대명사가 된 이유는 요 효능 중에 보혈, 보양, 근골 작용 때문입니다.
예.
보혈은 조혈작용을 우수하게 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보양은 양기, 여기서 양기는 에너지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에너지를 활기 넘치게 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강근골은 관절의 구조물 중에 뼈를 비롯한 뼈와 연골, 근육, 인대 이것을 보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현대의학에서 확인한 성분 중에 저희한테 많이 알려진 게 DHA, 우유에도 넣고 막 이러죠.
예, 예.
치즈에도 넣고. 이게 이제 뇌세포 조성에 필요한 성분입니다. 그것이 많이 들어있고요. 또 콘드로이친 같은 연골 조직에 재생한 필요한 성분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가장 알려진 대표적인 성분입니다.
예. 녹용이 워낙에 귀한 약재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그 효능이 현대의학으로도 밝혀졌군요.
네.
또 앞서 추운 곳에서 사는 사슴의 뿔이 좋다라고 하셨는데 또 뿔의 위치에 따라서도 효능 차이가 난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어떤 위치에 있는 뿔이 좋은 걸까요?
네, 이게 그 추운 곳에 재배되는 게 좋은 이유가 나무 같은 거를 예를 들어봐도 더운 지방은 생육이 빠르고 조직이 연하죠.
예. 예.
그렇지만 추운 지방에서 자라나는 나무는 조직이 아주 치밀하고 아주 느리게 자라죠.
음.
원리가 같습니다. 그래서 추운 곳에 사는 사슴은 뿔의 조직이 굉장히 치밀하고 약효가 응축되어 있습니다.
예.
게다가 녹용의 가장 끝부분은 저희가 분골이라고 하는데 제일 최근에 생성된 부분입니다.
예.
그러므로 약효 성분이 거의 뿔 끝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레벨마다 가격이 다릅니다.
그 가격이 다 다른 이유가 있었던 거군요.
그렇죠. 네네.
예. 그리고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성장기 어린이들은 녹용을 많이 먹으면 머리가 나빠진다. 정말 녹용이 두뇌 활동에 영향을 주는 건가요?
네. 요즘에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약간 숫자는 적어졌지만 전설의 고향처럼 내려오는 말이 있어요.
예. 예.
<laughs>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 녹용을 먹고 열이 펄펄 끓어 바보가 되었다. 뭐 이 정도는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근데 이제 녹용 처방을 복용하고 체온이 열이 펄펄 끓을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학부 시절에 교수님이 임상가에서 임상을 하고 있으면 아마 환자들한테 한 번씩은 들어볼 겁니다.
예.
열심히 수업 듣고 오해를 풀어주세요 하고 이렇게 농담같이 웃으면서 하신 말씀을 전해드릴게요.
어. 예.
예, 일설에는 이제 지금도 녹용이 비싸지만 예전에는 정말 귀한 약재죠.
음.
왜냐하면 명나라라든가 송나라에서 수입하던 약재 아닙니까?
예.
지금도 수입해도 힘든데 그때는 더 힘들었겠죠.
예.
그래서 그 수입된 녹용은 왕족이라든가 지위가 높은 양반들만 사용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수입이 돼서 궁궐에 내의원에 이렇게 보관하고 있으면 관리부실이라든가 소홀이라든가 아니면 알게 모르게 조금씩 조금씩 없어졌나 봐요.
예.
그래서 국가에서 이제 방을 붙였답니다.
어.
그거 잘못 먹으면 큰일 난다.
아, 예.
뭐 먹으면 이제 열이 나서 죽는다. 뭐 이렇게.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웃으면서 녹용 사수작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예. 예.
이제 또 하나의 에피소드는 저희들은 이게 후자가 더 근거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
현대에도 지금 뇌수막염 질환 같은 증상은 그 후유증이 언어장애나 행동장애로 많이 나타납니다.
음. 예.
근데 이제 뇌수막염이라는 질환 자체가 고열에 시달리는 증상이 대부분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뇌수막염 같은 증상에 처방을 하였다가 치료가 잘 되지 않고 그 부작용을 마치 그걸 먹고 열이 끓어서 이런 것으로 오해한 것으로 저희는 유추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러면 녹용이 두뇌 활동을 저하시킨다라는 거는 근거가 없다고 이제 생각을 하면 되겠군요, 확실하게.
그렇죠. 네네.
예.
네네.
그러면 녹용을 먹으면 살이 찐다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여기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주세요.
이것도 많이 듣는 질문인데요.
예.
이제 저희 한의원 같은 예를 들어보자면 저희는 아예 녹용이 들어간 처방이 들어간다 하면 복용 전에 미리 체중을 체크합니다.
아.
<laughs> 제가 아예 아니란 걸 확인시켜 드리려고 복용 전후 이제 체중을 체크하고요.
<laughs> 예.
또 제가 아무리 아니라고 하더라도 눈으로 확인을 시켜드려야죠.
예.
그리고 실제 녹용은 약재지 음식으로서의 열량 역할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건 좀 개인적인 예를 들자면 저는 개원한 96년부터 지금까지 매일매일 녹용이 들어간 처방을 현재까지 복용하고 있습니다.
예.
물론 개인의 예이긴 합니다만 거의 매일 먹다시피 해서 한 달에 아무리 못해도 25일은 먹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저한테 초반에 제 개원 초에는 그런 질문을 가끔 들었습니다만 저에게 장기 내원하시는 분들은 일정 시간이 지나니까 녹용 들어간 거 살쪘네 이런 소리는 제 모습 보고 거의 안 하시더라고요.
예. 아.
네, 실제 상관이 없습니다. 네.
매일매일 녹용을 드셔도 전혀 문제가 없는 원장님을 또 눈으로 직접 보니까 오시는 분들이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녹용을 복용하시겠네요.
네네네. 네네. 네네.
예. 그리고 원장님, 녹용을 먹으면 간 수치가 올라간다는 말도 있더라고요. 녹용이 간 수치에도 영향을 주나요?
네. 예. 녹용 자체가 간 수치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니고요.
예.
녹용이 들어가 있던 들어가 있지 않던 처방 자체는 간 수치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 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굉장히 애매모호하시죠. 그죠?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한의사 선생님들이 진찰하신 과정에 적합한 처방이라면 간에 부담이 돼서 수치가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예.
제가 한의사라서 동종업계라서 좋게 좋게 편들어드리는 말씀이 아니고요.
예.
이게 질환이라는 것은 치료하다 보면 일시적으로 간 수치가 오르락 내리락하는 경우는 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경우는 모든 경우에 해당이 되는 게 아니라 환자의 상태라든가 간의 항체 상황, 간의 보균 상태 또는 다른 복약하는 약물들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경우는 있지만 그건 진찰에서 처방하는 선생님들이 주의나 권고로 이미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예.
이제 또 하나 저희 대한한의사협회에서는 한의원 내 혈액검사를 굉장히 독려 중이라 이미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한의원만 해도 거의 6년 전부터 그 복약 전후에 아예 간 수치의 테스트를 하고 저희가 처방을 합니다.
예.
그래서 실제 복약 전후에 영향성이 없는 것 또는 오른 분이 오히려 내려가는 것도 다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복약 전후에 이런 간 수치 같은 것도 이제 다 체크를 하고 있고, 무엇보다 자신의 건강 상태라든지 지금 먹고 있는 약에 따라서도 또 효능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의사 선생님께 모두 말씀을 드리고 그런 주의할 점을 좀 설명을 듣는 게 중요하겠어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그렇죠. 네네.
예.
그리고 건강원에서 면역력을 좀 높이려고 흑염소 섭취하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네.
흑염소는 한의학에서 어떤 경우에 처방을 하나요?
네, 흑염소도 동의보감에 잘 기재가 돼 있는데요.
예.
실제 목적은 산후에 많이 쓰는 약재입니다.
음.
이제 양이라든가 흑염소는 다큐멘터리 같은 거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친 돌밭이라든가 경사진 산악, 뭐 이런 낭떠러지 같은 데서도 굉장히 잘 움직이죠.
예. 음. 예.
네, 뭐 경사진 데도 잘 달리고요. 심지어는 점프력도 엄청나죠.
예.
네, 그래서 그 특성을 효과한 것이 바로 흑염소입니다.
음.
그래서 일반 상태보다는 산후에 전신 관절이 지쳐 있고, 그렇죠. 전신 특히 무릎, 발목 이런 데가 힘이 많이 들어가고 관절에 연약함이 있을 때 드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혹시 흑염소를 섭취할 때는 주의할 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흑염소는 다른 것은 괜찮은데 이 한약재와 같이 다를 때 흑염소 자체의 근육, 관절 그런 부분이 동시에 이렇게 투입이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 저희가 환자들한테 권고할 때는 평소에 고지혈증이 있어서 그 지방이라든가 그런 성분, 콜레스테롤이 다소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좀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도 주의하셔야 되고 또 단백질 같은 거에 대해서 알러지 반응이 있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예.
네, 아무래도 그 흑염소에 그 고기라든가 그 근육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체크나 테스트를 꼭 하셔서 문제가 없는 거 확인하시고 드시라고 권고를 드립니다.
예. 마지막으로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한의원을 찾으시는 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저는 진찰해 주신 선생님과 상세한 진찰 과정을 통해서 본인한테 잘 부합되는 관리 방법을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람마다 워낙 개개인적인 특성과 주의사항이 다르니 이렇게 진찰 받으시고 질문하시고 문진하시고 또 본인이 궁금한 걸 여쭤보시면 더 좋은 효과가 나시고 안전하게 복약도 하시고 건강도 찾으실 수 있으십니다.
예. 예. 체력 소모가 많은 환절기에 특히 코로나19와 같은 바이러스에 대한 걱정이 많은 요즘인데요. 올바른 또 정보로 바이러스 지혜롭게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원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연세한의원 손정희 원장과 함께했습니다.